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돈마니티비 한동훈 대표입니다. 자, 오늘은 뒷배경에 공부하는 모습 보이죠? 그래서 강의입니다. 자, 오늘 주제는 지금 상한가가 변경이 됐죠. 제도 자체가. 자, 이렇게 되면서 신규 상장주를 매매하는 방법을 꼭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방법 모르면, 이 공식을 모르면 호구가 됩니다. 그래서 오늘 그 공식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바뀐 것부터 한번 볼게요. 기존과 바뀐 것부터 한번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릴게요. 공모가격 기준 마이너스 10% 시초가가 이제 결정이 되겠죠. 동시호가 가기 전에 시초가 결정이 돼요. 그래서 마이너스 10%부터 100%, 그러니까 최대 2만원부터 시작을 한 거죠. 거기에서 하한가냐 상한가냐예요. 그러니까 뭐 따상이다라고 하면 10,000원, 공모가가 10,000원이다라고 했을 때 최대 26,000원까지 상승이 나오는 거죠. 이게 그날 첫 상한가일 때입니다. 그러니까 공모가에서 시초가 결정이 되고 그 이후로 상한가까지 가게 됐을 때 공모가 대비해서 160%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는 거죠. 자, 근데 이 정부가 이거를 바꿨어요. 누구를 위해서요? 증권사와 pre-IPO에 참여하는 이런 투자자들, 돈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도를 바꿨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신규로 상한가 제도가 나온 게 뭐냐? 시초가 결정부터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공모가 대비 최대 400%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? 그럼 내가 공모가에 사고 그 다음날 시초가 잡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? 그렇죠? 근데 이미 시초가 자체가 뭐 300% 이상 올라가 있거나 혹은 뭐 200% 올라가 있거나 이미 살 수 없는 상황에서 그냥 한 방에 치고 올린단 말이죠. 그래서 시초가 자체가 아주 높게 시작이 됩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? 음봉이 쭉 나오게 되는 거죠. 한 달 동안 올라가야 될 양을 그 당일날 다 올라버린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, 여러분들? 그 음봉이에요. 그때 들어간 사람 다 손실 나는 거죠. 그럼 뭐가 됩니까? 매물벽이 강화되는 거예요. 그러면 그렇게 많이 높게 출발했으면 기존에 있던 이 매수세들 다 팔겠죠. 예. 자, 그래서 새롭게 바뀐 이 제도는 여러분들이 꼭 원리를 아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하락은 공모가 대비 마이너스 40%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최근에 보게 되면 50% 상승했다 라고 뭐 얘기를 하지만 주가는 시초가 대비해서 30, 40% 빠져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음봉이 길게 나오는.
이런 현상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. 그러고 나서 주가는 이제 폭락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자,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느냐? 적정가라는 게 있어요, 기업이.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의 상장하는 업체들 보세요. 특례 상장이니 뭐니 해서 실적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기업이 주가가 엄청 높아요. 시가총액이 엄청 높습니다. 그리고 실적이 있는 기업들도 뭐 영업이익이 100억짜리면 시가총액이 막 5천억, 8천억, 많게는 조 단위까지 시작을 합니다. 그러니까 기업의 적정가 대비해서 이미 3배, 4배 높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시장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은 만약에 지금 로봇주들이 막 폭등하고 있어요. 그럴 때 상장을 딱 했다라고 하면 이제 급등을 하겠지만, 그렇지 않으면 일반적인 신규 상장주 시초가 대비해서 65%에서 70% 하락해야 저가 매수가 가능합니다. 자, 왜 그러죠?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기업의 적정가 대비해서 이미 주가가, 시초가가 두세 배 높게 출발했으니까요. 그래서 반토막 또는 3분의 1 토막이 나야 저가가 형성됩니다. 자, 그리고 대형주급이 있어요. 이 대형주급은 뭐냐? 시가총액 1조 이상 또는 업종의 대표주라고 했을 때 45%에서 50% 정도 하락을 해야 저가 매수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. 자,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공모가 시초가 대비해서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는 극히 드문 현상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신규 상장 종목들이 시초가 대비해서 30% 빠졌다. 이렇게 해서 저가 매수했다가는 큰 코 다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꼭 이거 수치 여러분들 명심하시고요. 자, 그러면 한번 어떻게 그 결과가 나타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도가 바뀐 게 6월 달부터 바뀌었으니까요. 그 전에 신규 상장주는 볼 필요가 없는 거고 6월 달 이후에 상장한 종목들을 보시면 되겠죠. 자, 센서뷰라는 종목을 보세요. 시초가가 13,000원이야. 이거는 소형주죠. 그러면 시초가 대비해서 65%에서 70%가 빠져야 됩니다. 그러니까 3분의 1 토막이 나야 돼요. 그러면 13,000원에 3분의 1 토막 하면은 뭐 4,000원, 3,000원 되겠죠. 예, 그때까지는 저가 매수를 하지 말아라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최근에 보면 센서뷰가 여기서 뭐 어설프게 여기도 보게 되면 여기 4,000원이에요. 여기에서 65% 이상 다 빠져야 된다는 거죠. 그나마 바로 가진 않겠지만 손실이 크지 않는 이런 자리가 되는 겁니다. 자, 와이랩이에요. 22,000원 시초가입니다. 그러면 3분의 1로 나눠보세요. 7,000원대. 그죠? 예. 그래야 어느 정도 저가가 좀 가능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러니까 함부로 샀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노시뮬레이션. 시초가가 45,000원입니다. 그럼 3분의 1 쪼개면은 15,000원 이하권이 되겠죠. 여기서 반등이 나오다가, 그죠? 15,000원대가 반등이 나오다가 다시 밀리면서 이제는 11,000원대가 내려와 있습니다. 어마어마한 하락이 진행되고 있죠. 뷰티스킨입니다.
상장 시초가가 한 5만원 정도 되겠습니다. 그죠? 5만원에서 3분의 1 정도로 빼버리세요. 대략적으로 17,000원, 15,000원, 이 정도 나오겠죠. 그래서 그만큼 빠지고 나서 반등이 나오는 거죠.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. 거기서 다시 저고점을 치고 올라갈지는 누구도 알 수 없는 내용이 되는 거고, 기술적 반등은 이제 그 부분에서 많이 나오더라는 겁니다. 자, 두산로보틱스입니다. 요거 좀 예외적이죠. 뭐가 예외적이냐? 고단위의 기업이에요. 그리고 업종의 1위 기업이죠. 두산로보틱스는 산업용 로봇, 그리고 우리 협동 로봇의 1위 기업이에요. 1위 기업은 시초가 대비해서 45% 정도에서 50% 정도 하락하는 지점이 저가 구간이다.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그러면 두산로보틱스는 시작가가 얼마냐? 지금 여기 보시면 6만원 조금 됩니다. 반토막 나눠보게 되면은 3만원대 초반이 되겠죠. 45%를 빼게 되면 33,000원, 32,000원 정도 나오게 된 거죠. 그래서 그 이후에 두산로보틱스가 반등하는, 자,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. 이런 공식 꼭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신규 상장주에서 당하지 않습니다. 신규 상장주 제도가 바뀌게 되면서 지금 엄청난 손실들이 많이 발생하는 그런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, 이 공식을 꼭 여러분들이 아시고 향후 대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 돈마니티비 한동훈 대표였습니다. 자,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